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14년을 이제 노선팔이 했을 때 그때 자기가 사랑했던 아내 라헬로부터 요셉이 태어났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자기 라반에게 찾아가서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내 땅으로 가게 하여 주십시오. 라반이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것을 깨달았는데 이제 네 품삯을 정해라. 그러면 그것을 내가 네게 주겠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의 양떼 중에 아롱지고 점있고 검은 것은 내 것으로 하고 좋은 양은 삼촌 것으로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니까 그거 괜찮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고 아롱지고 점있고 검은 것은 라반의 아들들의 손에 맡겨서 한 3일 길 멀리 떨어져 가게 했습니다. 야곱은 양을 칠 때마다 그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껍질을 벗겨서 개천에 세워두었습니다. 튼튼한 양이 올 때 그 나무들을 개천에 세운 것을 보고 그들은 교미를 했습니다. 그러자 태어나는 모든 그 양들이 튼튼하고 강한 양들이 태어났는데 전부 아롱지고 점있고 검은 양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이제 이 소문을 들은 라반의 아들이 야곱이 우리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모든 재물을 모았다. 그렇게 라반의 아버지에게 일러 바쳤습니다. 야곱이 평소에 그렇지 않았는데 라반의 얼굴을 보니까 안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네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자기의 그 아들과 부인을 들로 불러냈습니다. 그 아내들에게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해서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으나 아버지가 나를 속이고 10번이나 품삯을 변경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막아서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
어젯밤에 꿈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지금 일어나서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라헬과 레아의 아내들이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십시오. 우리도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모든 재산과 아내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됐다 하는 말씀이 창세기 30장에 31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야곱을 보면 야곱의 자신의 힘으로서는 그 라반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라반의 수가 야곱보다 훨씬 높거든요. 그런데 왜 야곱이 이렇게 라반의 손에서 재산과 또 안전하게 자기가 나올 수 있었느냐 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야곱이 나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야곱은 일찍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삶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해서 그에게 축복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고린도전서 3장에 있는 말씀 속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 이 세상에 지혜를 가진 사람 참 많죠. 우리보다 많이 배우고 박사학위를 서너 개 가지고 있고 또 뭐 해박하고 뭐 가진 것도 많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정말 우리보다는 너무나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3장에 가서 보면은 지혜는 어떤 것이 지혜냐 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여기 보면 6절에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입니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예. 나의 인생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잠언서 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예. 지혜가 뭐냐? 지혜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예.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지혜의 가장 중요한 근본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지혜 아무리 가지고 있는 것이 지혜가 많다 하더라도 온전한 지혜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여기 보면 아볼로와 바울이 고린도 교회 그 목사님으로서 사역을 했고 또 목사님으로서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이죠. 목사님으로서 말씀을 많이, 얼마나 좋은 말씀을 많이 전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 아볼로와 바울을 거의 하나님처럼 섬겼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이다. 즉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머슴에 불과할 뿐이다. 머슴을 주인으로 삼으면 되냐 말이지. 주인을 주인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지. 우리 나를 가르쳤다고 해서 나를 주인으로 모시면 되냐 말이지. 나는 인간일 뿐이다. 그 말이죠. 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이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이걸 아는 것이 이제 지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MBC에서 그 방송 그 PD 프로그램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여호와 증인 그 원래 세운 사람 죽었죠. 근데 후계자 그 2인자가 지금 이제 여호와 증인을 하고 있는데 국가에서 여호와 증인의 그 궁전이 저기 그 어디 쪽에 있더라? 그 서울 옆쪽에 경기도 쪽에 있는데 거기에 검사들이 이제 그 수사를 하러 들어갔는데 보니까 거기에 젊은 사람들이 한 100명 정도 모여가지고 그 입구에 자기들 궁전 만들어 놓은 그 입구에 서서 이제 검사들 못 들어오게 이제 방해하는 거죠. 물리적으로는 하지 못하고.
그래가지고 그들이 서가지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막 자기들의 그 찬송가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막 하는데 보니까 막 우리처럼 방언도 하고 막 어떤 사람은 막 이 무릎 꿇고 엎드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검사들이 왜 거기에 가서 수사를 했느냐? 김건희 그 여사에게 뇌물을 준 사람들이 그 아마 통일교 관련된 사람들이 뇌물을 준 거기 근거가 이제 있는가 봐요. 그걸 이제 수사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에 본부에 검사들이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그렇잖아요. 만약에 목사님이 수사받는다면 우리 <laughs> 여러분들이 와서 무릎 막 기도하고 울면서 그래 하겠나? 내 생각에 아무도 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 <laughs> 목사님 수사받고 잘 어딨어? 뭐 <laughs> 이렇게 하지. 막 떨면서 울면서, 물론 사모님은 그래 할지 모르겠지만은.
목사님은 죄를 안 지으셨잖아요.
<laughs> 예.
왜 저렇게?
근데 이제 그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숭상하는 그 있잖아요. 그 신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분들을 신으로 숭상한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잡혀가는 거는 자기들을 생각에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런 일이 나오느냐. 사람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볼 때는 그 사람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거 보니까 다 축축 빵빵해. <laughs> 내가 생각해 볼 때 아마 다 대학을 나온 것 같아. 젊은 사람들이 다 거기에 있으니까. 못 배웠습니까? 못 배워서 거기에 가서 막 그렇게 막 울고 불고, 저거 자기 교주 잡아가는 걸 그렇게 막 안타까워하는, 내가 볼 때는 <laughs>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사람이잖아요. 잘못하면 수사받아야지. 예? 사람을 주인으로 모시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이단들 가만히 보세요. 다 교주가 있어요. 그 교주 욕하면요, 갑자기 성을 내요. 이 사람들은. <laughs> 제가 옛날에 고현 사거리에서 <laughs> 만난 그 이단을 전도하는 신천지 그 성도입니다. 보니까 젊은 사람인데 키가 막 내보다 한 30cm 크고 날씬해. 그래가지고 내보고 우리 그 신천지 그 그걸 전도하더라고. 그 전도지를 주면서 저보고. 그런 애가 자기가 하는 말이 신천지 우리 이만 선생님은 선생님이라 안 하고 목사님이라 하더라고. 그걸 내가 아니 이만희 씨가 어느 신학교 나왔는데요? 내가 이리 물어보니까 아무 말 못해. 아니 이 사람이 언제 신학교 나와가지고 언제 안수 받았냐고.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하더만은 아 우리가 집회를 했는데 그 운동장을 빌려가고 10만 명이 모였다고 그 팜플렛에 이제 그거를 해놨더라고. 10만 명 모였다고 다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아니 이만희 목사님이 세상을 어지럽게 하면 돼요. 이게 당신이 당신이 존경하는 사람이냐고. 이 존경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야 되는 것이 당신들한테만 존경받는 것이 존경받는 사람이냐고. 이렇게 딱 말하니까 안색이 <laughs> 저것은 신을 욕했다 이거죠. 안색이 갑자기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야, 저 사람 나올 때는 못 자나 싶어가지고 그때 갑자기 신호등이 바뀌는 거예요. 바뀌어가지고 나 가야 되겠다 해서 막 도망쳐 왔어. 그 사람들이야 뭐 어떤 행위를 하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사람을 따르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이게 마귀가 된다는 마귀가. 그렇죠? 그 따르는 사람은 그 사람이 절대적이야. 그 사람이 신이야. 그러니까 다른 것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아니라고 이야기해도 그 사람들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미 그 사람들의 지혜가 상실됐기 때문에 이성이 상실됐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나를 알아야 돼요. 나는 누구냐는 것이죠. 예. 나는 여기 보면 너희들은 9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나는 누구냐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밭이고 집이라는 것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다른 말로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재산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재산이라고 말하면 땅을 가졌거나 건물을 가진 것을 우리 부동산을 우리는 재산으로 이야기합니다. 물론 동산도 있죠. 물론 움직이는 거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크게 그걸 재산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뭐 차를 좋은 걸 가졌다고 재산 많이 가졌다고 그런 말을 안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땅을 가졌다든지 좋은 건물을 가졌다면은 그 사람 재산이 많다고 생각해요. 즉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재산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세상에 내 것이 있다 이거예요. 내 것이. 그 내 것이 누구냐? 우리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내가 하나님의 재산이에요. 재산 목록 1호가 내가는 거예요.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나를 하나님의 재산으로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아끼겠냐 말이죠. 여러분, 내 재산 안 아까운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내 밭에 와가지고 말이지 농사 짓고 이러면 가만히 있습니까? 내 재산, 내 소유권 안에 들어와서 왜 함부로 남의 재산을 이렇게 농사 짓느냐고 이렇게 가서 큰 소리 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내 재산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은 나를 자신의 하나님의 재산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 우리를 보호할 수밖에 없죠. 왜? 자기 재산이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예. 자기 재산이 남들이 빼앗아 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재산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귀중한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중요한 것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너희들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나의 재산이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큰 재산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16편 3절에 보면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예. 땅에 있는 성도들 우리잖아요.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다 이거예요. 존귀한 자들. 하나님이 우리를 너는 존귀한 자들이야. 존귀한 자야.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죠? 하나님이 우리 존재 자체를 즐거워해요. 그죠? 나의 모든 즐거움이 너에게 있다. 얼마나 우리가 귀중한 존재입니까? 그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하다는 사실을 보면서 느끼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잘는 존재로, 그죠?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재산이다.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그런 우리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나의 인생을 지혜롭게 아름답게 가꾸는 건축자와 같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내 인생 설계를 아름답게 그렇게 집을 지어야 된다는 거죠. 예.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은 한 번밖에 없잖아요. 두 번 없어요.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을 아름답게 우리가 이 인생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을 아름답게 세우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틀을 잘 튼튼하게, 기초를 튼튼하게 잡아야 된다. 인생의 아름다운 집을 지으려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뭐냐면은 기초입니다. 기초. 기초를 먼저 튼튼하게 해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초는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11절에 보면 이 닦아둔 것 외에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바탕 안에서 내가 인생을 설계하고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 아름다운 건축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가 세웠던 인생의 마지막 그 완성, 우리 인생의 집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이 시험하신다 그랬어요. 왜냐? 불로 다 태워버린다 그죠? 불로 다 태워버리고 남아있는 것이 있을 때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그 터 위에 세우면은 그 공적이 나타날 날에 나타나는데 그것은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불타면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인생에 있어서 금으로 세우고 은으로 세우는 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내가 사업에가 성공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헌금도 많이 하고 교회도 많이 짓고 선교도 많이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세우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인생을. 거기에 목숨 걸면 안 된다는 거죠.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다 태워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금이 돼서 안 되고 은이 돼서도 안 되고 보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세상적인 거죠. 인생의 목적이, 우리가 인생을 설립하고 내 인생을 세워갈 때 그 인생의 목적이 돈이 되거나 금이 되거나 은이 되거나 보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갈 때 그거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그 왜 헛된 인생을 우리가 허비하냐 말이에요. 이 귀한 귀한 인생의 시간을 거기에 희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 없다고 예수 잘못 믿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기준은 돈이 아니죠. 그렇잖아요. 이거 다 태워진다 그래요. 다 태워진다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하나님의 기준이 돈으로 우선순위를 세운다면 우리는 천국 들어가지도 못해. 먼저 들어갈 사람은 막 제일 먼저 들어갈 이건희, 정주영 <laughs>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고 앉아 있을 거야 아마. 안 그렇겠습니까? 네. 물론 그분들이 훌륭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훌륭한 사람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그게 다 불로 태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을 불로 태우면 다 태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안 태워지는 게 있어. 안 태워지는 게. 안 태워지는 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터는 태워지잖아. 그렇잖아요. 불이 났지만은 다 건물은 날아갔지만은 땅은 남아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남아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집을 지을 때 불에 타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집이 뭐겠어요? 재료는 십자가와 부활이죠. 그게 바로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인 거예요. 믿음. 여러분, 믿음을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 이 죽음에서 살아났다. 이 믿음을 확신하는 그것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나 없나 이거 보는 거죠. 그죠? 그 사람 뭐 많이 가졌나 성공했나 뭐 있나 없나 이거 가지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있나 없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느냐, 하나님 그걸 보시고 아름다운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을 아는 것. 이미 우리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에요. 지혜를 가진 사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다 똑똑한 사람이야. 다 똑똑해요. 바보 없어. 절대로 바보 없어. 왜? 하나님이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예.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재산이라는 거예요. 그죠? 나는 하나님의 재산이다. 하나님이 모든 즐거움을 우리가 볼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우리를 얼마나 기쁘게 하신지 몰라요. 여러분 자식들, 그죠? 자식들 보는 거와 똑같아. 부모가 자식 보는 거와 똑같아. 자식이 성공하고 잘하고 못하면 물론 좋지. 그렇지만 그거 안 해도 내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파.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신다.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의 설계를 세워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예수님이 그 지으신 십자가 부활을 부여잡고 아름다운 삶을 우리가 건축하면 마지막 날에 나에게 오는 상급이 반드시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지혜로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을 건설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를